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날이 계속 춥고 있어요. 아, 이제 한 주 중에 한 목요일쯤 되면 아, 날이 좀 풀린다고는 하는데 아직도 눈도 그냥 많이 왔고 이렇게 날이 춥습니다. 꽃방에 앉아서 분갈이를 할 거예요. 자, 요게 요즘에 한창 인기가 좋은 어, 데모르입니다. 데모르 펄멈일 거예요, 얘가. 요즘에 나오는데 꽃이 얼마나 많이 달렸는지. 저는 요거 이제 현송농원에서 데려왔어요. 현송농원에서 하나에 삼천 원씩 판매를 합니다. 그 저는 이제 두 아이를 데려다가 이렇게 토분에다가 미리 심어 놓았습니다. 얘네들이 이제 색상이 뭐, 뭐 별별 색상이 다 있죠. 근데 저는 이제 얘는 잎 뒤쪽이 요렇게 갈색이 나고, 어, 꽃을 활짝 피우면 요렇게 아이보리 색상이 나는, 아유, 얘도 뭐 꽃몽으로 무지하게 달려있고, 그리고 또 요거 자주색이라고 해야 할까요? 자, 요런 아이하고 두 아이를 데려다가 이제 요거를 심어 놓았는데, 제가 저희 집에서 보여드렸던 요게 지난 겨울에, 그러니까 이번 겨울 말고 작년 겨울에 제가 이제 원래 키우던 아이, 그러니까 얘가 지금 한 우리 집에 온 지가 사 년 차 되는 거죠. 얘를 키우던 아이를 제가 다 꺼내갖고 분갈이를 다시 했잖아요. 그때 뭐 뿌리 죄 뜯기고 그래갖고 이게 살는지 모르겠다고 했는데 걔가 이렇게 잘 커줬어요. 키가 지금 뭐 이거를 가을에 제가 한번 잘라줬거든요. 여기를 잘라줬더니 아, 너무 길게 잘랐어. 조금 아래쪽을 잘랐어야 되는 건데 너무 길게 잘라가지고 여기서 이제 새순이 나오니까 여기서 이렇게 꽃을 달았습니다. 키가 하도 크길래 접대 이걸 또 좀 자를까 하고 꺼내봤더니 이렇게 꽃을 물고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걸 못 자르고 그냥 뒀는데 이번에는 이거를 좀, 좀 얕, 좀 짧게. 그러니까 항상 우리 이웃님들도 이거를 자르실 때는 그걸 수형을 고려해가지고 자르셔야 돼요. 키를 크게 키우실 분들은 아예 이렇게 높은 쪽에서 자르시고, 좀 나지막하게 키우실 분들은 여기 아래를 잘라주셔야 되죠. 저는 그래갖고 이제 요렇게 밑에는 가지가 하나 둘씩 니, 니 가지로 이렇게 나와서 됐는데, 요런 애들은 이제 그거 자르고 옆에다가 꽂아놓은 애들이 또 이렇게 키가 슝 커가지고 얘네들도 이렇게 꽃을 물었습니다.
요것도 따로 꺼내서 심어주려고 그랬더니 <laughs> 지금 꽃을 물어가지고 뿌리 내리고 지금 사니까 그냥 둬야 되겠고. 그래서 천상 얘네들은 뭐 이제 이거 꽃이나 또 지고 나서 가을에 좀 더 짧게, 그 대신에 이제 요 옆에서 나오는 곁가지를 살려 놓아야 되겠죠. 여기 이제 이렇게 지금 이렇게 곁가지가 나온 애를 이렇게 살려 놓았다가 이제 여기를 자르면 이제 여기에서 또 새롭게 이렇게 가지가 나오고 좀 키가 좀 작아질 것 같아요. 이거 키가 한 육십 센티미터는 되나 봐요. 아이고, 이거 원 <laughs> 이거 미처 그때 생각을 못 해가지고, 그래도 죽을 똥 살 똥 아이고 어떡하나 했더니 그래도 이렇게 살아가지고 꽃을 이렇게 물어줘서 참 신통하긴 합니다. 근데 이게 무슨 색 꽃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이제 꽃을 피워봐야지 알지. 자, 요거 대모루, 어, 삼천 원씩 현성농원에도 나와 있고, 지금 꽃집마다 대모루 다 나와 있습니다. 희순야생화에도 있고, 현석에 가시면은 꽃 피워 있는 애들을 실컷 구경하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오늘 또 요거, 요거 양의 꼬리도 데려왔기 때문에 이 양의 꼬리는 지금 우리 이웃님들과 함께 분갈이를 해보려고 해요. 이 양의 꼬리가 참 매력이 있는 아이입니다. 예쁘지요? <laughs> 자, 요 양의 꼬리는 자, 분갈이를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양의 꼬리가 해마다 요쯤 되면 나옵니다. 하지만은 이게 정상적으로 꽃을 피우는 시기는 이제 봄이에요. 봄, 지금도 이제 봄이라고는 하지만 아직 이월 초라 이렇게 추운데 한 삼월 중순, 사월 이때쯤 꽃을 만발을 해주게, 꽃을 만개합니다. 그런데 또 그때 되면은 이 꽃들은 안 나와요. 지금 일찌감치 이렇게 나오고 그때 되면 또 다른 꽃이 나오기 때문에 이 양의꼬리가 필요하시면은 지금 데려가셔야 합니다. 그 제대로 된 개화 시기에는 얘가 또 없어요. 얘가 월동은 안 되는 애들이에요. 이게 이제 원명은 프틸로투스? 아우, 이름이 어려워갖고 외우니라고 혼나시오. 프틸로투스라고 한답니다. <laughs> 이게 원산지는 호주로 되어 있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이 월동은 안 돼요. 또 어느 분은 또 월동이 됐다고 하시는 분 얘기를 제가 들은 것 같아서, 어, 제가 공부를 해봤는데 월동이 안 된다고 나옵니다. 최저 영하 일 도까지밖에 못 견뎌줘요. 그러니까는 남부에서도 글쎄요, 남부에서 영하 일 도 더 내려가는 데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아주 아주 따뜻한 지방에, 제주도에서는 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laughs> 남부에서도 좀 살짝 조심을 하시는 게 좋겠어요. 얘네들은 이제 이 저기 번식 방법이 삽목으로 나와 있지는 않아요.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얘네들은 씨앗을 파종해가지고 이렇게 번식을 하는 애들이라고 해요. 이제 파종하는 거는 이제 이월이나 삼월, 사월, 오월, 한 유월까지는 파종을 해주셔야지, 그래야지 얘네들이 이제 고기 씨앗에서 뿌리 내리고 몸 키워가지고 음, 봄에 다시 꽃을 요렇게 피워주는 거예요. 이게 봄부터 가을까지는 꽃을 피워주는데 겨울에는 아무래도 베란다에 데리고 계셔야 되겠죠. 최저 온도는 영하 일 도까지밖에 안 되니까.
자, 요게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요렇게 들어져서 나왔는데 얘가 현성농원에서 가격 육천 원 받으십니다. 그 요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건 야생화라고 하기도 그렇고 반야생화? 음, 관엽에 좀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 양의꼬리를 어디에다 심을 거냐 하면 토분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 데모로 이런 애들도 지금 제가 다 토분에다가 심어 놓았잖아요. 이 관엽들은 토분이 좋아요. 이게 물빠짐도 좋고 뭐 공기도 슝슝 잘 통하고 그래서 이제 토분을 제가 선호를 하는 편인데 얘들처럼 이 양의꼬리도 요거 토분 요거 십삼 호인가 그럴 거예요. 십삼 호 토분이에요. 자, 여기에다가 심을 겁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먼저 밑작업을 먼저 해 놓을 거예요. 아래쪽에는 요렇게 저기 중립 마사를 먼저 조금 배수층으로 채워 놓았어요. 자, 이거 조금 내려야 되겠네요. 자, 중립 마사 요렇게 배수망 안 보이게 요렇게 깔아줬고요. 흙은 오늘도 어, 튼튼이 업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튼튼이 업은 경석도 들어있고 뭐 마사 뭐 좋은 영양분 있는 흙 다 들어있어서 굉장히 애들한테 관엽식물 심기에도 굉장히 좋은 흙이에요. 물론 야생화 심으시면 더더욱 좋은 흙이고, 요즘에 또 이제 일월 말일까지만 이거 저기 감사 세일을 하신다고 하더니 이제 이웃님들의 그 저희가 좀 많았나 봐요. 그래서 <laughs> 요즘에도 또 계속 어, 일곱 봉에 십만 원 요렇게 세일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요럴 때 좀 준비를 해 놓으시고, 이제 분갈이 철이니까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시고, 흙이 많으면 배가 부르죠. <laughs> 이, 이 분갈이 흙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면 그래갖고 이렇게 어, 어, 준비해 놓으셨다가 분갈이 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튼튼이 업을 밑에 살짝 한번 깔았어요. 얘도 지금 뿌리 상태를, 저도 얘를 처음 키우는 거예요. 그전에는 이 양의꼬리를 키우지를 않았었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올해는 너무 예뻐서 꽃도 진짜 너무 풍성하게 나와서 그래서 데려왔기 때문에 이제 뿌리 상태를 제가 잘 몰라요. 그래서 흙을 살짝 한 오분의 일쯤 요만큼 넣어줬어요. 일단은 요렇게 해서 준비를 해놨고요. 이거 이제 뿌리 상태를 한번 구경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저도 처음 보는 거라. 십이 센티미터 풀분인데도 이게 지금 꽃이, 와, 이거 뭐 실수도 없이 저기 현석 사장님 같으면 이거 몇 송이라고 씌웠구먼. 저는 이거 씌워보지도 못하겠고 대충 봐도 한 스무 송이는 달린 것 같아요. 여기 가지 하나에 네 송이씩 달렸으니 뭐. 자, 요거 흙 한번 털어볼게요. 야, 또 어떻게 흙이 이거 파종해서 나온 건지. 그러네요. 이거 저기 완전 상토로만 심겨 있는 것 같습니다. 완전 상토예요. 아고, 얘네들도 물을 그렇게 썩 좋아하지도 썩 싫어하지도 않는 꽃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 겉흙이 마르면 물을 흠뻑 주시라고는 나오는데 아래쪽에 보니까 아래쪽 목대는 이렇게 튼실합니다. 외대로 되어 있죠? 음, 가지가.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아마 그, 음, 삽목보단 요거는 아무래도 그 씨앗을 파종해가지고 그 모종 포트에서 이렇게 갖고 옮겨서 심으신 것 같아요. 그것도 물을 살짝 주기는 했는데 현석에서 접대 데려와갖고, 아이고 뿌리가 그냥 건들건들해네. 이거, 이거 불안해갖고 손으로는 잘 안 되고 완전 상토라서 이걸 좀 흙을 좀 많이 털어줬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 또 이 관엽들은 그전에도 제가 관엽을 옛날부터 오래 키웠는데 흙을 그렇게 많이 안 털어도 관엽들은 괜찮더라고요. 대충만 살살 털어서 심어도 관엽이 어떻게 보면 야생화보다 덜 예민한지, 그렇죠? 햇빛도 별로 그렇게 야생화처럼 안 밝히고 <laughs> 순둥순둥한 애들입니다. 그리고 이 양의꼬리 역시도 애들이 성격이 좋대요. 뭐 이렇게 까칠하지 않고. 그래서 흙을 이렇게 끝에 항상 그렇듯이 요만큼 붙여 놓았습니다. 얘도 뿌리가 그렇게 막 굵고 그런 깊은 뿌리는 없어요. 이렇게 같이 다 실뿌리 같이 이렇게 작은 가는 뿌리로 되어 있네요. 자, 이제 그만 털어야 되겠시오. 자, 이렇게 놓고, 그러면 여기다가 흙을 더 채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흙을 이 화분에 한 사십, 사십 퍼센트쯤 이렇게 채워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하고 이제 얘를 넣어볼게요. 아이고, 밑에도 좀 펼쳐서. 자, 그리고 이렇게 넣고, 그러면 이제 키가 이렇게 맞았습니다. 이만큼. 조금 더 높, 너무 높이 올라왔나? 흙을 조금 덜어내야 되겠어요. 너무 높이 올라오면은 지금 얘가 이게 뿌리가 여기서 흔들흔들 해가지고 조금 깊이 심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삼십 퍼센트쯤, 화분에 삼십 퍼센트쯤 넣고, 이제, 아, 이렇게 하면 됐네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튼튼이 업으로 다 채워줄게요. 이거 흙을 요 봉지 조금 남았걸레 이거 다 쓰고 새로 뜯으려고 그랬더니 이건 푸기가 안 좋으네요. 흙 푸기가. <laughs> 그 이분들 여름에 잘 녹는 애들, 그런 애들은 제가 꼭 경석을 섞어서 심으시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이 잘 자라다가도 여름에 그냥 이유 없이 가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다 그게 너무 덥고 그러니까 이 뿌리가 안에서 녹아버리는 거예요. 그 약한 애들, 뿌리 약한 애들 특히. 그리고 저도 그전에는 이 경석을 따로 넣을 줄을 몰라가지고 그냥 심어가지고 그냥 그렇게 해서 보낸 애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앵초 종류들. 그런데 이, 이번에는 이제 그래도 그 경석을 만나게 돼서, 원래부터 있었던 흙이지만 제가 만난 거는 <laughs> 올해 처음 경석을 알게 돼가지고 경석을 열심히 넣어서 하죠. 근데 이 튼튼이 업 자체에도 경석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튼튼이 업으로만 심어도 괜찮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거예요. 자, 이제 이렇게 흙을 채워줬으면 조금 이렇게 얘가 뿌리가 밑에까지 완전 활착이 안 돼가지고 건들건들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요런 거는 이제 저기 마사 넣어가지고 굳히게 해주면은 애들이 이제 중심을 잡죠. 음, 그래서 조금 깊은 듯하게 심었는데, 자, 이제 요렇게 흙을 다 채워줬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아고 이거 일났을세 이거 지지대로 세워갖고 해야 되겠어요. 일단은 이거 지지대 세워갖고 끼워갖고 얘를 이렇게 중심을 좀 잡아줘야지. 아이고, 이거 꽃도 막 떨어지고 그랬었네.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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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 이제 어, 마사 넣어서 굳히기를 얼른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마사, 어, 소림 마사. 마사만 넣어도 얘들이 서 있죠. 이게 마사가 눌러주니까. 잡고 또 자, 어우, 자, 마사만 넣었어도 애들이 이제 중심 잡고 섰어요. 그럼 지지대 빼도 되죠. 자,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해갖고 이제 요거를 굳히기를 해줘 볼게요. 굳히기 하면은 애들이 이제 더 단단하게 자리 잡고 서 있겠죠. 자, 가장자리는 지금 이게 튼튼이 업이 다 채워졌기 때문에 가운데 흙만, 얘가 이제 물고 있는 흙만 있으니까 가장자리는 요렇게 해서 잘 마사도 속으로 더 들어가고 중심을 잘 보시고, 이 톱은 뭐 이런 거는 얼굴도 없고 그러니까는 아무 짝이나 심어도 되잖아요. 이제 수제 화분 같은 거는 예쁜 쪽 얼굴이 있으니까 그런 거는 그런 거 잘 보셔서 어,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얼굴을. 자, 자, 이제 섰어요. 완전. 음, 굳히기 효과. 자, 이렇게 됐습니다. 좀 삐뚤어진 거는 이렇게 세워가면서, 자, 됐습니다. 끝났습니다. <laughs> 얘들이 화려한 애들이 있으니까 좀 그렇구나. 자, 얘네들 이제 여기에서 어디 잠깐만요. 요게 꽃이 한 송이입니다. 한 송이인데 이제 요거는 말하자면 포엽이에요. 여기 그냥 아주 버들강아지 같이 그런 잔 솜털이 바글바글 나 있고, 그 가운데에서 요렇게 하나씩 요렇게 작은 꽃을 피우는 거예요. 이게 꽃 한 대 한 대가. 그래갖고 요게 이제 모여서 이렇게 이게 이제 꽃을 활짝 피우면 요 전체가 이제 동그랗게 되면서 요게 이제 분홍색이 돼버리죠. 아, 그럼 너무너무 이쁜데 지금은 아직 꽃을 덜 피운 단계라서, 자, 이제 요렇게 다 심었고요. 이제 요 아이 이제 물 먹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양의 꼬리는 월동은 안 되는 꽃입니다. 최저, 어, 베란다에서도 영하 일 도까지는 그래도 견뎌준다고 합니다. 그래도 영하 일 도래도 얘네를 뭐 계속 그렇게 영하 일 도에다가 두시면은 안 되고요. 밤에 내려갈 때 이제 최저 영하 일 도 요렇게 되고, 낮에는 또 햇볕을 좋아야 되겠죠. 자, 그리고 얘네들은 물을 그렇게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겉흙이 마르면 흠뻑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뭐 꼬리라는 이름이 많죠. 뭐 여우꼬리도 있고, 그런데 얘는 양의 꼬리 마냥, 여우꼬리는 그래도 길잖아요. 근데 얘는 양의 꼬리라서 짤막한 게 탱글탱글. 자, 요렇게 너무 이쁜 아이네요. 이게 그래도 조금 움직이는 것 같아서 여기다 지지대 다시 그냥 꽂아줬어요. 이제 얘네들 그러니까 뿌리 활착하고 하려면은 움직이면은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쫙 살짝 움직일 때는 이렇게 지지대 꽂아서 고정해 주시고요. 나중에 이제 얘네들 활착 다 한 다음에는 이제 그거 지지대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양의 꼬리 오늘 분갈이 이웃님들과 같이 해봤습니다. 자, 양의 꼬리도 예쁜 꽃이에요. 이게 볼수록 매력이, 볼매라고 하죠. 볼수록 매력이 있는 꽃입니다. 우리 이웃님들도 요거 하나 데려다가 키워보세요. 어, 현송농원에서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육천 원 판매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이형님들 만나 뵙기로 해요. 안녕히 계세요.